야, 근데 여기 야, 여기 무슨.
약간 분위기가.
야, 여기가 지금 시장이 다 닫았어. 보니까 여기 지금 포장마차 몇 개밖에 없으니까 학교 근처 가면 많다고 또 그런 거 많이 파니까 학생들 많이 먹는 거.
아,
가자.
학교 근처 가요 일단.
그래, 그래. 출발, 출발. 고대 뭐가 있냐? 내가 보니까 이 정답들이 결정적인 게 뭔가 하나 있을 거야. 그게 호떡이야, 내가 보기엔.
닭발.
아, 호떡 있을까요?
닭발?
아, 형, 방구가 너무 마려워요. 아, 지금 4번 참아서 지금 안 나와요. 가스가 너무 찼어요, 지금. 아, 방구 트면 안 돼, 오빠?
내려고 처리하고.
아, 너 방구도 못 트게 하는 거야, 이제?
빡 튀면 냄새 안 날 수 있어.
이미 늦었어요, 지금. 배가 아프기 시작해요. 옛날 방구 몸살 걸렸을 때 아,
지금 왼쪽으로 바짝 붙을 거야. 지금 무슨 일?
너 이거 기억나지? <laughs> 너 이거 기억나지? 창문도 락 걸렸겠다. 아주 시원하게 한번.
족발.
족발.
기가 막힌다. 정말 기가 막힌다. 아유, 이거 뭐. 앉아갖고 저 족발에다가 참 저 콜라 먹으면 아유.
오빠도 되게 굉장히 건조하시네요.
저 족발에다 콜라 한 잔 먹으면 아주 세상 다 얻은 것 같은 그런 기분이지. 콜라 먹다가 또 탄산기가 오른다 하면은 또 이제 사이다 콜라 섞여가지고 사콜 섞으면은
아, 사콜 섞으면 그냥 그때 정신 못 차리시는 거야. 그걸 또 부축해서 집에 갖다 드리면 요구르트 마무리도 싹 하시면 이제 기분 좋게 주무시는 거지.
정말 기분 좋은 날은 환사지, 환사.
<laughs> 환사.
환사. 정말 기분 좋은 날은 환사야.
포도맛.
어.
환장한다, 이거 환장해.
잠깐만, 여기
떡볶이 없죠?
이모님, 여기 저 튀김은 없죠?
튀김 지금 시간에는 다 없어. 지금은 별로 안 먹잖아요.
이거 얼마예요, 빈대떡은요?
5,000원씩.
어묵은 하나 사야
어묵 2,000원치만 주세요.
아유.
많이.
되게 많다, 하나에.
올해 많이 줄이고 하나가 2,000원.
원래는 하나인데. 그러면 잠깐만, 빈대떡을 사가?
이거 하나.
우리가
지금 시간이 없어. 많이 살라도 시간이 없다.
김밥을 오빠 하실 거예요?
김밥 해야 돼, 지금 이 상황에서.
김밥을 지금 이 상황에는 해야지.
하나, 둘, 셋.
빈대떡 4,000원치만 주시면 돼, 4,000원치.
하나 4,000원.
아, 진짜요? 아, 여기 구멍이 좀 나가지고.
됐어, 빈대떡! 딱! 의외로 빈대떡일 수 있어. 아유, 맛있네.
이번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아니, <laughs> 내가 감사하지. 장사를 오래 해야 된다니까, 이렇게 좋은 사람들 만나니까.
아유.
아이고, 미안해서 안 받아.
아니. 사장님, 갈게요.
네, 고마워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많이 사랑해요.
많이 파세요.
많이 파세요.
아, 잘 가요.
네.
야, 저거 아니야? 닭꼬치?
닭꼬치. 닭꼬치, 아이고, 닭꼬치.
야, 닭꼬치 아니야?
아이고, 닭꼬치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이거 한 꼬치 얼마예요, 사장님?
1,800원.
1,800원이면 하나 먹어도 되지 않을까?
그래.
팀장님은 사람 맞고.
하나 먹어도 될 것 같아요.
팀장님 괜찮아요?
먹자.
아, 완전 괜찮은 것 같아요.
먹고 싶은 거야. 써니도 먹고 싶은 거야.
하나만 주세요. 매운 거. 매운 거 좋아하니?
안 매운 거? 매운 거.
어? 야, 10,000원 잊어버렸어? 야, 어떻게 10,000원 없어?
진짜요?
야, 진짜 없었어?
써니가 10,000원 잃어버렸어.
진짜로? 아, 진짜 어떻게. 야, 진짜 잘 찾아봐. 여기 위에 찾아봐, 여기.
진짜요?
이거 하나. 야, 우리 큰일 났다, 이거. 야, 벌칙 받아야 되는 거야?
저기.
미치겠네, 진짜. 야, 찾아봐.
어디 갔지? 근데 진짜로?
한번 어떤 길 한번 가볼까요?
어?
어떤 길 한번 가봐요.
아니야. 또 가, 거기를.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왜? 어디 가게?
떨어져 있는
아, 10,000원짜리 찾게? 야, 그게 여기 남아있겠니?
괜찮아, 써니야.
죄송해요.
아니야, 괜찮아.
10,000원이요. 이거 찾아가면 써니가 진짜.
혹시 여기 10,000원 안 떨어져 있었죠? 10,000원 안 떨어져 있었죠?
못 봤는데요?
안녕히 계세요.
야, 진짜 먹고 싶다. 나 여기만 먹으면 안 되겠니? 끝에만. 안 돼, 안 돼. 야, 이 끝에 먹어도 닭꼬치잖아.
10,000원 있으세요? 곤란한 상황에 빠졌을 때 해결해주는 그런 오빠의 모습 한번. 물 같은 거 있나?